여러분, 요 아이 레티지아를요, 제가 한 번도 나눔을 한 적이 없어요. 정말로 죄송하게. 그래서 6,500명 된 기념으로 우리 여러분들 이 영상 올라가면요, 여기에다가 댓글을 하나씩 스트리밍에 참여합니다 라고 예, 댓글을 한 장씩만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스트리밍을 거쳐서 여러분들 댓글 다신 분들 예, 세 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리밍에 들어오신 분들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 아이들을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5포트인데요. 예, 레티지아 이 아이 네, 너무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이 아이를 여러분들께 행자 다육이 처음으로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댓글 꼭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제가 오늘 지금 이 보시는 아이는요, 할로윈 철화예요. 할로윈 철화 제가 이렇게 합식을 해놨고요. 또 위쪽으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천천히 가볼게요. 여기에 홍공작이 있어요 여러분. 할로윈 철화를 빼곡하게 제가 사이드에다 이렇게 놨다면, 자, 위에는 이렇게 홍공작이 예, 초록초록하게 올라오죠. 이 아이가 예, 보면은요, 햇빛을 타고 있으면은요 굉장히 핑크핑크하게 올라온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바로 옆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또 알로에가 아주 그냥 대품으로 잘 자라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이 아이들을 여러 가지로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는 또 알로에, 예, 알로에만 제가 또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연구하고 있고 또 뿌리 삽목을 해놓은 이렇게 로즈마리가 또 보이고 있죠. 수경재배까지 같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수경재배까지, 예, 로즈마리 이런 식으로 저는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합식도 해놓고 이렇게 지금 벵갈 고목나무, 흑계리 등등 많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예, 이 아이가 또 파랑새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항상 연구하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요, 이 아이는 이제 흑계리예요 여러분. 제가 6,500명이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6,500명 기념으로 제가 나눔을 하려고 그래요. 6,500명에 대한 기념으로 제가 나눔을 할 건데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다면 이 아이는요, 난인데요. 제가 그냥 이렇게 다 위에 적심을 해서 그냥 이렇게 묻어주고 상토를 올려놨더니 지금 이렇게 난 싹이 하나 올라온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다육이 하단에다가 예, 노지 월동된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다 바이솔이에요. 블랙탑도 있고 호랑이 발톱도 있고, 예, 지금 이렇게 많은데 한 3, 4가지 종류가 돼요. 그래서 반만 제가 예, 실내로 예, 갖고 온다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콩분에 심어서 제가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해드리려고, 나눔을 이렇게 이 아이들은 바이솔 종류입니다 여러분. 노지 월등이 가능하고요.
이 아이는 보시면은요, 제가 영상에 담지는 않았는데 샴페인이랍니다, 여러분. 샴페인. 제가 이 아이 또한 군생은 아니에요. 이 아이 또한 제가 이렇게 모듬 심기를 해놨죠. 합식을. 제가 요즘 막 올리고 있는 아이들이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올리고 있는 아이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 이렇게 합식을 해놨고, 또 이렇게 제가 요즘 창들한테 빠졌어요. 예, 창들. 근데 요번에는 우리 여러분들께 나눔할 아이가 따로 있어요. 여기도 제가 이제 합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놓은 아이거든요. 뒤에는 할로윈 철화, 여기 뒤에 집 뒤에, 그리고 여기는 염자로 제가 삽목을 해놨던 아이죠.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제 작품으로 만들어 놨지만 이 아이까지 제가 나눔을 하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까라솔인데요. 제가 그늘에 놔두었기 때문에 초록초록하게 오고요. 제가 잎장을 다 뗐는데 까라솔 그 자구에서도 지금 엄청나게 자구를 내리고 있죠. 예, 그리고 여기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진짜 많죠. 예, 제가 연구하고 자르고 합식하고, 자, 여러분들께 확실한 것만 보여준다면서 이 아이는 흑계리요. 그래서 이 아이 대품을 하나 제가 키우면서 이 아이도 엄청나게 잎장에서 자구가 올라와서 제가 지금 좀 전에 보여줬던 그런 아이들이 굉장히 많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보시면은요, 제가 인큐베이터인데요. 안시리움과 요런 아이들, 또 산세베리아, 또 여기 단풍 제라늄 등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보시면은요, 인큐베이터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막 이렇게 다 해서 적심하고 뿌리 내리고 아가들도 다 지금 이렇게 해놓은 상태고요. 선인장도 여러분 꼽아만 놓으면요, 뿌리가 내려요. 시일이 조금 걸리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자구에서 뿌리 내린 아이들을 제가 예쁘게 이 토분에다가, 콩 토분에다가 이렇게 했답니다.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 한꺼번에 다 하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진열을 하고요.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은 없어요. 예, 제가 다 자르고 적심하고 연구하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일단은 이렇게 조금 많으니까, 많고, 또 감사 표시로 우리 여러분들, 감사 표식으로 이런 거는 제가 그 조라다님한테 제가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뒤쪽에 있는 아이들도 진짜 신경 안 쓰고 무관심한데 아이들이 예쁘게 잘 커지고 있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쪽 있는 아이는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어요, 여러분. 세상에. 이 아이는 그냥 손도 못 대고 이렇게 놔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관엽식물들도 저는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들이 뿌리를 내리고 자구를 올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의 여기 저는 선인장 가시가 있어서 싫어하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만세 선인장이 있죠, 여러분. 만세 선인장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러브체인. 여기가 춥지가 않기 때문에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아주 효자 종목이죠, 여러분. 효자 종목 저한테 있어서 60만 부 이상을 찍은 효자 종목. 저는 조회수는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이렇게 종목들이 많아요. 산세베리아. 또 이쪽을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린다면, 이 아이는 녹보수, 행복수죠, 여러분. 행복수. 하여튼 많아요. 여러분들께 보여주지 않은 아이들도 너무너무 많답니다. 이 아이는 호야예요, 호야. 그리고 여기에 금전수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꼽아놓은 지 뭐 한 달뿐이 안 됐으니까 뽑으면 뿌리는 올라왔으나 여름처럼 많이 올라오진 않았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창까지 키우는 거, 네, 이렇게 보시면 진짜 많죠. 스킨답서스. 그리고 이 아이들 제가 나월인데요. 적심해서 제가 이렇게 꼽아놓은 아이, 그냥 아주 색감을 아주 그냥 핑크빛으로 올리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손 안 대는 아이 또 있어요. 산세베리아. 이 아이는 제가 분갈이를 해서 꼽아놨는데 정말 잘 자라요. 정말. 여기도 여러분들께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호야라는 아이가 있어요. 잎꽂이를 지금 해놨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바쁘고 또 여기까지 신경을 못 쓰고 제가 two 채널을 하는 바람에 요리왕 할매냉면 two 채널을 하고 있답니다. 이제 18일까지 종방이 끝나는데요. 스트리밍은 그때까지만 하려고요. 그 이 아이 제가 합식해 놓은 아이죠. 그리고 이 아이가요, 여러분, 금전수인데요. 칼라 염자 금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칼라 염자 금 보셨나요? 제가 하나하나 올리지를 못해서 저희 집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감사 표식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려고 이만큼 있습니다 라고 덕분에 제가 연구하고 막 해서 칼라 염자 금, 이런 아이. 그리고 여기 다 제가 적심을 한 아이요. 얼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창이에요. 이 아이가 창. 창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요, 국민다육이보다는 조금 가격이 나가기는 하지만 키우기 너무너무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명찰벼락. 지금 안 보여드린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안 보여드린 아이가. 여기도 싸게 또 올라왔네. 효자 종목. <laughs> 자구가. 제가 요번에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을 할 아이는요, 따로 있어요. 이 아이는 뭘까요? 잠깐만, 이 아이. 아, 이 아이가 일본 염자네요, 여러분. 일본 염자. 이렇게 생겼네요. 아, 그리고 홍매야. 이 아이는 진짜, 예, 정말 이쁘죠? 군생인데요. 이 아이 좀 분갈이를 해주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적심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던 지금 한 아이가 이렇게 축 늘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있네요. 이 아이는 뭘까요?
하여간에 여기뿐이 아니라 또 한 세 군데 있어요. 그리고 효자 종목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효자 종목 있는데. 아, 여러분, 꽃피는 돈나무예요. 이 아이는 꽃피는 돈나무. 자, 이 꽃피는 돈나무는요, 아직 이제 꽃몽오리가 진 아이가 있고요, 아직 안 진 아이가 있어요. 제가 꽃피는 돈나무는 제가 꽃을 올리고 나면 제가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릴게요. 자, 효자 종목 여기 있어요. 효자 종목 산세베리아. 산세베리아 다 제가 적심을 하고, 여기 또 꽃피는 돈나무 여기 또 있네요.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이요, 여러분. 이 아이들이 꼽아놓은 지가 지금 한 달 됐어요. 예, 그런 뿌리가 한 1cm 정도 나왔겠죠. 겨울 삽목이라 조금 늦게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아이가 100% 예, 자구를 올리면 그때 제가 예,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의 그 효자 종목들 알로에 또 있죠, 여러분. 진짜 이렇게 손가락만한 아이를 심어놨는데 이거 보실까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번식률이 강해요, 여러분. 제가 요즘 한 3일 연장 그냥 알로에를 많이 올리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점점 커지는 거예요. 알로에 번식은 정말 진짜 끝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산세베리아 같이 제가 합식을 해놨던 아이들이죠. 예, 자구가 올라오고 지금 예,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자구가 올라오죠. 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네. 그런데 이 아이를 이제 올려주기 전에 벌써 저는 구독자가 6,500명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벤트로 그냥 매일 뭐 눈밭에 굴르고 하목난로 하고 이런 것만 보여줬다면 제가 나눔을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제 나눔을 하고 저희 집에 이만큼 있어요. 우리 님들 덕분에 이렇게 많이 연구하고 합식하고 뿌리 내리고 이런 걸 보여줬다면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베풀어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답니다. 또 몇 가지 더 보여준다면요. 이 아이는 테이블인데요. 테이블에 제가 흙게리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아가들 다 이렇게 테이블보에 널어 놓죠. 그러면은 이 아이가 삐들삐들해집니다. 그러면서 뿌리와 자구가 나오죠. 여기까지 이렇게. 이 아이는 정말 비싼 아이라고 제가 따로 해서 이렇게 이름까지 명찰표까지 이렇게 제가 써놨답니다, 여러분. 이 아이 잘 자구하고 뿌리를 내리기. 예. 이 아이는 녹기린. 지금 이렇게 다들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어저께 제가 또 뿌리하고 자구 나온 아이들만 골라서 예, 제가 또 꼽아줬거든요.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1번 염자인데요. 이 아이가 여름철 뜨거운 햇볕에 장마철에 예, 병이 들었죠. 자, 또 여기 이렇게 보실까요? 제가 염자만 조금 이제 길어지는데 염자만 제가 이렇게 모아놨어요. 자, 이렇게. 자, 염자. 삐리삐리하고 시들시들했던 아이들이요, 물을 주고 이렇게 꼽아만 놓으면요, 다시 또 잎장이 탄탄해져요. 엄마야가. 그쵸? 엄마야가 탄탄해진 걸 볼 수가 있으면서 자구가 올라오죠. 거기뿐이 아니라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요. 이 아이들은 어느 정도 큰 아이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키우는 아이가 많아졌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보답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죠. 이 아이는 여러분 용월이에요. 용월. 자, 용월은 제가 용월만 이렇게 두 포트에다가 따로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엄마애가 마른 아이들은 용월이요, 얼굴이 아주 이쁘게 나오죠. 봄 되면은 정말 클 것 같아요. 예, 이런 아이도 제가 키워서 여러분들께 제가 나눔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포트. 겨울에도 실내에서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가들이 크고 얼굴이 이뻐지고 그런 아이들은 이제 엄마애가 죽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진짜 효자 종목이죠, 이 아이도. 예. 로즈마리, 장미 허브, 로즈마리는 옆에 있네요. 장미 허브, 이런 식으로 제가. 그리고 얼굴 목대만 길게 크게 키우는 아이들. 자, 여기 바로 옆에 있으니까 보여드릴. 이 아이가 로즈마리, 여러분. 로즈마리. 로즈마리를 제가 적심을 해서 삽목하는 거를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이만큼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서, 예, 여기 또 있네요. 그쵸? 용월이 많고, 아, 염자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 제가 염자 진짜 사랑한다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 염자하고 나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초보맘들은 염자하고 용월부터 시작을 하면요, 지루하지 않고 너무 재밌게 잘 키우실 것 같아요. 자, 엄마애가 지금 말라있죠. 그 대신 이렇게 한 몸 군생으로 이렇게 많이, 자구를 올리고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엄마애는 죽어가고 있죠. 예. 보통 자구에서, 보통 입장에서요, 예. 아, 두 개, 세 개 자구가 올라와요. 이 아이는 한 세 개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도로요, 여기다가 이제, 입장하고, 입장에서 이게 통통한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진짜 통통하지 않나요? 이렇게? 응? 물을 주니까 도로 엄마애가 탄탄해지면서 자구를 올리는 거예요. 응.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고. 자, 어떤 아이 아직 드릴 거를 제가 안 보여드렸죠? 여러분, 이 아이 비출하면서 <laughs> 멘도사 제가 그냥 막 던져놨어. 흙에 막 던져놨는데 지가 알아서 이렇게 나오네. 아이고 미안해 얘들아. 이렇게 상토에 이렇게 마사토에 섞어놔도 이 아이는 진짜 너무 야리야리하고 재미없어요. 저는 어쨌거나. <laughs> 제가 조언도 받고 뭐 이렇게 해놓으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저는 이 아이는 재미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초보만들은 그냥 심어놓고 그냥 이대로 놔두고 여기다 풍성하게 그냥 키우는 것뿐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대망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이 아이는 여러분 레티지아예요. 제가 초보맘 때 이 아이도 제가 많이 키우고 적심하고 자르고 진짜 뿌리도 잘 내리고요. 잎장도 굉장히 잘 내려요. 진짜 아주 그냥 핑크핑크하게 손톱 끝에 아주 예쁘게 물을 들여 있죠, 여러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6,500명 기념으로 나눔을 하려고 일부러 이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여러분. 그대로 제가 택배로 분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택배로 예쁘게 포장을 해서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이 분 사이즈가요, 한 15cm 돼요. 종이컵하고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많아요. 한 5포트 정도 드리려고요. 이게 총 8포트인데요. 5포트를 제가 우리 님들한테 주고, 그 다음에 이거 스트리밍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추첨을 할 거거든요. 그리고 2포트는요, 거기 이제 들어오신 님들한테 추첨을 거쳐서 드릴게요. 그리고 3포트는 제가 레티지아가 자구하고 뿌리 내리고 이런 아이들이 많긴 하지만 이 아이 군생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비싸고. 그래서 3포트는 제가 키우고 5포트는 우리 여러분들께 나눔을 할게요. 이 아이가 여러분 나눔이랍니다. 레티지아. 제가 이 아이 이름 외우려고요 한 달 걸렸어요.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면서 레를 잊어버리지 않으면 기억을 할 수 있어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요렇게 초록초록하지만 지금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멋있어. 다 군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레티지아 5포트를 우리 여러분들께, 한 포트가 아닙니다. 5포트를 우리 여러분들께, 여기 보세요. 여기. 공중뿌리도 나오고 자구도 막 올라오고, 이 상태로 그대로 제가 예쁘게 포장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나눔을 하겠어요. 나눔을 할 때는 어떡하냐? 제 이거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님들은 참여할 수가 있죠. 네. 제가 실방은요, 실방은 제가 날짜를 올려드릴게요. 메모를 해놓을게요. 스트리밍 날짜, 시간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참여합니다 라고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댓글 단 님들, 제가 닉네임을 제가 그 통 안에다가 다 넣을 거예요. 저는 어차피 제가 나눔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님이 돼도 저는 관계가 없어요. 그리고 그 스트리밍 할 때, 스트리밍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4000시간 마친다고요. 지금 보니까는 4개월 전에 제가 스트리밍을 했더라고요. 행자 다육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많이 발전했고 또 승승장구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첫 나눔이죠, 여러분. 그래서 5포트만. 그리고 나중에는요, 제가 10,000명 되면 여러분들 제가 창을 정말 고급스러운, 지금 창을 조금씩 제가 손을 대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창을 예, 창을 여러분들께 또 나눔을 해드릴게요. 자, 이 아이가 이쁘니까 좀 더, 예, 핑크핑크 한 아이. 네. <laughs> 이렇게 요 레티지아 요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참여합니다. 스트리밍 참여합니다. 댓글 하나씩 남겨주세요. 그리고 예고 영상 올라가는 거기 댓글 라인에 댓글 올리시면요, 제가 이거를 이제 다 봤다라는, 예, 그거 인식을 하고 제가 거기 있는 분들 다 하루 전까지 댓글 확인해서 제가 다 이렇게 그 추첨 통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밍 시간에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레티지아만 찍어서 스트리밍 하루 이틀 전에 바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날만 가득하세요. 영상이 길어졌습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